자, 지금 주어진 범위에서 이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거죠. 어, 얘를 살펴봤더니 지금 뭔가 지수가 더하기 빼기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자, 밑을 살펴보세요. 얘는 밑이 구고요. 얘는 밑이 삼이죠. 근데 밑이 구인 거는 우리가 삼의 제곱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서 y는 삼의 제곱의 x. 근데 삼의 제곱의 x는 결국 뭐죠? 삼의 x의 제곱과 똑같은 거죠. 자, 이제 이 정도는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빼기 이 곱하기. 자, 삼의 x 더하기 일은 삼의 x 곱하기 삼의 일이니까 요렇게 쪼갤 수 있고, 네, 요렇게 씁니다. 그러면 삼의 x제곱이 반복적으로 표현이 된 게 보이고 얘가 t라고 치환을 할 거예요. 그러면 x의 범위가 영하고 이 사이였거든요. 자, 삼의 x는 증가하는 그래프였고 얘가 영일 때, 이일 때 최소, 최대가 되죠. 그래서 영을 대입하면 삼의 영제곱 일, 그 다음에 이를 대입하면 삼의 이제곱 구, 이런 범위를 갖게 되는 거예요. t로 바꾸면. 그래서 치환을 합니다. y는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더하기 삼. 이때 이 t의 범위가 일 이상 구 이하라는 거죠. 자, 우리 지금 지수의 형태가 있었지만 치환을 하고 나니까 그냥 이차 함수가 돼버린 거예요. 그냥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 구하는 거라고요. 자, t는 삼이고요. 일은 어디 있어요? 일은 왼쪽에, 구는 오른쪽에 더 멀리 있겠죠? 네, 그래서 구에서 최대값을 가지고 삼에서 최소값을 가지는 게 되겠어요. 자, 항상 최대 최소값은 y값입니다. 자, 구에서 대입할게요. 팔십일 마이너스 오십사 더하기 삼이죠? 계산하면 얼마예요? 어, 팔십사에서 오십사를 빼니까 삼십. 그 다음 삼일 때는요. 구 마이너스 십팔 더하기 삼이죠? 네, 그래서 마이너스 육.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다? 삼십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예요. 자, 이 번 한 번 더 해보죠. 이제 보이셔야 돼요. 뭐가? 이분의 일의 x제곱이 반복되고 얘를 t라고 치환할게요. 그럼 y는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더하기 일이고, 자, 범위를 쓰셔야 돼요. 자, 얘는 지금 밑이 얼마예요? 영과 일 사이죠? 그래서 x가 작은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최대값이 돼요. 그래서 이 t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이의 이제곱이니까 최대값이 사가 되는 거고, 자, x가 가장 큰 영을 대입하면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t의 범위는 일과 사 사이가 됩니다. 자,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하죠? 아래로 볼록하니까 t는 삼. 자, 일과 사. 일은 더 멀리, 사는 더 가깝게 이렇게 놓이고요. 자, 일일 때 최대, 삼일 때 최소가 되겠죠. 자, 그러면 최대값은 얼마예요?
일 대입하면 되죠? 최대값은 일 마 육 더 일 하니까 얼마다? 네, 마 사다. 그 다음 최소값은 삼 대입하니까 구 마 십팔 더하기 일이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팔이다. 네, 그래서 결론은 최대값은 마 사, 최소값은 마 팔이 됩니다.